이거 뭐 무서워서 할 수가 있나, 씨. 대포를 쐈는데 대포는 더럽게 안 맞았네, 씨.
자, 공명하는 자본종 올렸어.
그, 저 엘리베이터 앞에 있습니다.
올렸어? 간간이?
네, 네.
그을린 세트. 아, 이 그을린 세트도 이쁜데. 이백.
헤이, 헤이,
어, 상엽 종수 찾았다.
찾았대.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갑자기 뭐 창이 하나 뜨더니 막 불길한 자가, 아, 불, 불, 불러온 자가 적대자가 됐습니다.
와, 그렇게 바로 그렇게 접근이 될 수도 있구나.
어, 너무 신기하네. 이런 경우도 있네. 처음 봤어. 하하. 안 높아. 이거 그을린,
타격은 뭘 얘기하는 거지?
네?
타격은 그냥 이렇게 해 베는 거,
타격.
이거 알원 눌렀을 때,
찌르는,
아, 알아.
알원 눌렀을 때, 형. 근데 그 대검 같은 경우에는 알투로 누르면 찌르기로 돼요.
아,
그거 찌르기는 그런 거.
그냥 패는 거로 베는 게 타격이에요.
아,
음, 팽으로 되는 거야, 타격. 아,
물리는 이제 둘 다 올라가는 거지.
강건이는 모자는 그냥 저기네. 강건아 이거야.
네?
이거야. 이게 좋다고?
어떤 거요? 네.
야, 장난 아니야? <laughs>
안 좋아요. 뭐 성, 성, 그거 안 좋아요, 그거?
야, 왕관보다 더 안 좋아, 이씨.
아, 진짜요?
어. 이건 그냥, 뭐, 그, 이건 그냥, 저- 이건 그냥 그거야.
그거 올라와,
그냥 외형템이야.
아, 좋다고 올라와 있던데. <laughs> 외형템이랑 하기도 그렇다, 그거.
씨, 어디가 좋다는 거야. 이게 뭐 딱히 물리만 육십, 육십이지 뭐, 딴 건 다, 다 낫네.
진짜요. 그게, 이게 왕관이랑 그게 그건가 봐요. 이 보스를 잡았다는 표시.
음, 아, 왕관은 좋네.
왕관 멋있죠? 뭔가 오는데, 뭐 그림자 두, 두 마리가 오는데, 형 보여요? 노란색, 노란색 그림자?
어, 잠깐만.
주마들 요, 그 뭐지, 그 돌 던지는 놈 금방 잡는 것 같은데.
강건아, 너 피 저거 봐봐. 스탯 좀 봐봐.
제 스텝이요? 네.
응, 스탯. 스탯 보였을 때 데미지 컷에 물리 너 몇이냐?
데미지요?
데미지 컷
데미지 물리 이백십이요.
이백십이? 타격은?
네. 타격 이백이십.
찌르기는?
백구십사요.
피는?
피는 이백구십이.
피가 이백구십이야? 오, 피가
네.
그- 그건 나보다 높네?
왜 이렇게 높아?
네?
신비는?
나보다 높아.
신비는 백구십사.
화염은?
백팔십육.
<laughs>
번개는?
백칠십칠.
야, 피 빼고 나보다 다 나아져.
야, 너, 너 데미지 컷이 왜 이렇게 낮냐?
아, 그래요?
피가, 피, 피는 뭐야?
네?
피가 형 총 맞았을 때, 어,
아, 총이지. 아, 총, 총, 총. 응.
데미지 컷이 낮다고요?
총탄 맞았을 때, 어, 너 방어 거의 신경 안 썼구나.
카인의 갑옷을, 카인의 갑옷 끼어야 되나, 그러면?
아니, 아니. 이거 형은 지금, 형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데미지 컷이,
네.
지금 형이 원한, 좀 잘 맞, 이거 섞어서 맞춘 건데, 잠깐만. 카인을 입고, 신부 장갑을 신고, 교단 하의. 형이 데미지 컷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물리가 이백육십이고,
네.
우와, 높다, 너도.
타격이 이백십팔이고, 찌르기가 이백오십구, 피가 이백팔십삼, 신비가 이백이, 화염 이백이십칠.
아, 내가, 내가 그 뭐지, 왕관을 지금, 이거, 이거 왕관 껴서 한 거예요.
음,
왕관이 그거 없거든요, 거의.
어, 잠깐 수치가 낮긴 하지, 왕관이.
네. 왕관 바꾸면 괜찮겠지.
그러니까 이게 데미지 컷이 좀 높아야, 높아야 피가 좀 덜 달아.
네. 아, 내가 왕관 한번 바꿔볼게.
안 죽을 것도 죽을 수가 있는 거지.
나도
나중에 맞춰봐. 갑시다.
맞아.
갑시다.
하고 잡시다.
네. <laughs> 갑시다. 다 올라탔어요?
이제 내려오겠지. 오, 탈 뻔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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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오, 탈 뻔했다. 오, 탈 뻔했다. 아, 너무하네, K형. <laughs> 오, 형, 나 떨어진 줄 알았어.
아,
<laughs> 아니, 나는 살짝 옆으로 빠졌는데, <clears throat> 이게 그렇게 됐네.
야, 씨. 오, 나,
형 데미지 컷이 몇이라고요?
잠깐만. 이거 일단 타자. 이거 반대지? 반대인데,
이백오십삼으로 늘었어요.
이백오십사?
물리.
물리가?
이게 카인세스로 입으면 물리가 확 오른다? 근데, 어, 근데 속성 데미지를 같은 애들 쓰는 애들 있잖아.
아, 카인셀, 그렇죠.
불이나 전기 쓰는 애들. 걔한테 맞으면은 피가 너무 확 따는 거야. 심할 정도로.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걸 조절을 해봤지. 그냥 뭐 이백오십 정도만 맞춰도 괜찮더라고.
아,
나중에 바- 데미지 컷 하려고 할 때 한 이백, 이백, 이백 선은 좀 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봐.
조심해, 조심해.
됐어. 먹을 거 먹어, 강건아.
근데 요쪽, 요쪽 방면 먹었어요.
음,
넘어가면서. 더럽고 축축한 뭐?
어, 여기 강건이 거 그거 있다.
야, 여기, 위험해, 여기?
강건이 거다. 강건이 언제 죽었대, 여기서?
저, 저 도끼도 놈한테 한 번.
어,
형, 도끼 와요, 도끼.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어, 누구야? 형형 죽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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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시야 가렸어. 아, 야, 어, 뭐 이런 쓸데없는 애한테 형님까지.
이야,
<laughs> 짱이다.
<laughs> 죽었어.
야,
죽여, 죽여. <laughs>
그만. 잠깐만, 요, 뭐 매달려 있는 놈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나?
여기 돌아서 먹어. 여기, 여기 돌아가서, 여기 형 있는 대로.
떨어진 거야, 그냥? 아, 형.
어. <laughs> 떨어지지 마라.
그러니까 지금 조심히 하고 있잖아. 어, 어, 뭐야, 뭐야.
야, 이거 우리 이거 타, 타는 거였지?
어, 타야 돼요, 형.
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금방 깨겠네. 뭐 어디였지?
반대, 반대.
저 반대.
이제 개새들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렇지, 개새들 죽여야지.
네, 세, 세 개.
음, 개새 세 개.
세 개랑 세 개.
음. 근데 좀 약해진 것 같다? 강건아, 너, 너 그거 몇이냐? 계목.
뭐야?
계목 몇 개야?
네?
너 계목 몇 개야?
사십한 개요.
사십일 개?
네.
그러면 이건 뭐, 그거는 숙소를 그냥 뺀다. 계목 높으면 뭐, 그, 아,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내가 아까 육, 강화 육에서 강화 구로 올렸어. 이거.
아, 오, 형, 금방 올렸네?
그거 도전해보게?
그럼 해볼까요? 근데 밑에 떨어져도 계단인데요?
아니, 일단 피는 빨고 해봐. 피는 꽉 채우고 해. 떨어져도.
이걸, 이걸, 이걸 못해. 못하네. <laughs> 아, 이게, 이게 너무 앞에서 뛰었어.
이거 이게 다, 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좀 뒤에서 뛰어야 될 것 같아. 좀 뒤에서.
어,
죽었어.
됐다. 됐네, 형은. 형, 아, 형은 됐다.
어!
죽었어? 아, 아, 이게 뭔 경우냐. 아, 이게 뭔 경우야.
아니, 홍, 홍이 형 어떻게 뛰었어요, 거기?